대통령은 문재인, 서울시장은 박원순, 중랑구청장은 시의원 구의원은 어느 당으로? 민주당! 다 보러 오셨어요?
씨, 저희 부모님들도 화이팅하고 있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어휴, 이거 맛있는 거 많다. 네. 고맙습니다. 아, 이걸 하고 나면 안 살 수가 없어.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먹거리를 제공하고 아이들 다 키우시고.
여기까지 진짜 진짜로 오늘 제가 진짜 제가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와서 표를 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뭔가 다르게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이런 걸 연구해드리고 하는 게 우리 목표예요. 예? 우리 잘못하면 표 주지 마세요. 예? 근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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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저는 어느 사회든 청년에 투자하는 국가는 늘 흥했고 청년에 대한 투자를 게을리하는 국가는 사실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굉장히 어려움에 많이 처해 있죠. 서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양한 청년 정책을 폈지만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어떤 청년에 대한 투자를 좀 더 강화하겠습니다. 청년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위키트리도 사실은 온라인에서 어찌 보면 스타트업 기업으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지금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대한민국 우리 청년들은 재능이 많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저는 도전에 많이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서울의 경우에도 스타트업 스페이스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심지어는 뭐 외국의 이 기업들도 지금 들어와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열심히 이렇게 찾으시고 저희들은 또 그런 기회를 좀 더 잘 매칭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위키트리 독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